모든 선수와 코칭 스텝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시무식 날.
여러분들이 팀을 위해서 뭔가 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감독은 여러분들을 더 아낄 겁니다. 우리 엔씨를 위해서 또 여덟 팀하고 즐겁게 한번 올 시즌 시합을 한번 재미있게 레이스를 한번 합시다. 자, 거침없이 갑시다. 자, 파이팅입니다.
거침없이 가자! 이곳은 미국 애리조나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투싼. 선인장이 많은 사막 도시로 여름에는 뜨겁지만 겨울에는 온화한 날씨로 유명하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전지훈련장으로 많이 찾는 곳으로 엔씨 다이노스의 선수들도 이곳에서 전지훈련을 시작했다. 따뜻한 애리조나의 아침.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면서 전지훈련의 하루는 시작된다. 따뜻한 날씨만큼이나 선수들의 몸도 가벼워 보인다. 저 바구니에 가득 담긴 야구공과 워밍업을 하는 동안 햇살에 잘 마르고 있는 글로브까지 오늘 하루도 거침없이 달릴 준비는 마친 셈이다.
오는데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은 멀어도 캠프지에 연습하는 데 있어서 이곳만큼 좋은 데는 없다라는 지금 평이 나왔어요. 감독은 선수들이나 코칭 스태프에서 예를 들어서 뭐 연습 내용이라든지 우리가 안 좋다 그러면 감독은 더 걱정을 할 건데, 오히려 선수들도 그렇고 비행기 처음 타고 올 때가 피곤하고 힘들지만 연습하는 환경이라든지 캠프지로서는 어, 좋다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저도 좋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사실 이런 운동장을 빌리기가 그렇게 어디 가서 쉽지 않습니다.
캐치볼을 하면서 가볍게 몸을 풀고 있는 선수들.
두 명씩, 두 명씩, 마운드 두 명씩 올라가자, 두 명씩.
투수들은 투구 연습이 한참이고
한 명 뒤에 대기.
타자들은 티바에 볼을 올려놓고 타격 연습을 한다. 모두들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는 가운데 서성이는 선수가 한 명 있다. 지난해 퓨처스리그 돌풍의 주역 나성범 선수. 왜 그렇게 서성이나 했더니 선배인 이호준 선수에게 뭔가 궁금한 게 있었던 모양이다. 프로 이십 년 차인 이호준 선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이제 프로 이 년 차인 나성범 선수에게 그야말로 피가 되고 살이 된다.
맞고 나가고 막 이제 공이 조금씩 많이 먹고
윤형배 선수가 연습을 하는 도중 십오 년 차인 대선배 송신영 선수가 윤형배 선수의 훈련하는 태도에 대해서 충고를 해주고 있다.
그럼 그 폼을 하든가 다리를 번쩍번쩍 투수 던질 때처럼 던지든가. 어? 이 폼, 이 폼 있어 없어? 그럼 하면 안 돼?
수비 사인 플레이에 대해서 열심히 작전을 짜고 있는 선수들.
이 사인 한 거를 우리 야수들이랑 투수는 다 안 거야 이제.
이런 작전들도 연습을 통해 손발이 맞아야 하기에 충분한 연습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들어가서 보고 있다가 그러니까 다 알고 나서 해야 되는데 갑자기 사인 보고 있다가 이거 안 되거든요.
그럼 잡을 때 이렇게 사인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알고 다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시작해서 잡고 이제 로즈 만들고 자 이러고 들어갔을 때 이거 행동한 그, 그 타이밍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뭔가 사인을 맞춰놓고 해야 되거든요.
특히나 다른 팀에서 온 선배들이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알려주는 이야기들은 어린 선수들 입장에서는 더없이 좋은 경험이 된다.
지금 작년하고 올해하고 비교를 해보자면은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더 분위기가 더 좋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일 군에 들어가는 해 시즌이어서 그런지 되게 분위기가 되게 좋고요. 지금 좀 이호준 선배님이라든지 여러 선배님도 많이 오셔서 어린 선수들이 많은데 이제 저희가 좀 많이 모르잖아요. 작년에는 좀 뭐라 해야 되냐, 그런 분들이 안 계셔서 좀 어수선한 부분도 있고 좀 리더하는 분들도 많이 없어서 그랬는데 이제 좀 팀같이 다른 팀이랑 비슷하게 이제 베테랑 분도 많이 계시니까 좀 그런 점에서 이제 뭔가 체계가 있고.
젊은 선수들이라서 이런 파워라든가 체력적인 문제에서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로 제가 아, 또 그런 걸 많이 봤고 또 적응력이 굉장히 빨라요. 뭐 처음 한 턴, 두 턴 어, 캠프 때 음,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분위기로 가야지 음, 좀 능률적인 그런 캠프가 될 거라는 거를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 어, 지금 이제 올해 지금 네 턴째 가는데 음, 되게 역시 젊은 선수들이라 <laughs> 적응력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체력적인 면이라 힘은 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 벌써 시즌을 들어간 기분 같아요.